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이제는 무엇을 중심에서 인생을 삽니까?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거, 이 세상에서 재미있게 행복하게 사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기 시작한 것이 첫사람 아담과 하와 이후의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이 세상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너희들이 이 세상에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얼마 이후에는 내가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약속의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그래서 그 메시아를 너희들에게 보내주면 그 메시아를 믿고 너희들이 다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이게 놀라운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구원받게 만드는 영원한 메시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를 잘 몰라요. 예수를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복된 일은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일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그 본문의 배경에 보면은 이 유다 백성들이 이 땅에서 먹고 사는 일에 정신이 팔리고 이 세상 것에 추하다가 보니까 타락과 부패하여서 이스라엘 나라와 유다 나라가 멸망을 당했다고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 잡혀서 70년 동안 그 모든 고초와 아픔을 다 겪은 후에 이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 돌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죠. 스룹바벨 성전이라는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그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사마리아인들이 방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중단해요. 2년 만에 중단하고 나서, 그리고 무려 16년이라는 세월을 허송세월에서 보내요. 그래서 16년 동안 유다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제쳐놓고 먹고 살고 자기 집 짓고 이런 일에 바빴어요. 자기 사업하는 일에 바빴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학개 1장 4절에 보면 이 전이 황무하였거늘 너희가 어떻게 내 집에 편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냐. 여기서 판벽하다는 말은 뭐냐면 자기 집을 아주 멋지고 아름답게 꾸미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지고 있는데 자기 집을 아름답게, 자기 인생을 아름답게 꾸미고 자기 나름대로 행복하게 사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변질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재앙이 왔어요. 메뚜기 재앙이 오고 질병이 오고 그래가지고 막 고통을 당해요. 왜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우리가 나름대로 그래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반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재앙이 옵니까? 왜 이렇게 우환이 옵니까? 근심 걱정이 왜 이렇게 옵니까? 그때 학개 선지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 재앙에서 벗어나고 이 우환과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너희들이 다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어라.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다시 이들이 성전 건축을 4년 만에 완성을 합니다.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보니까 처음에는 막 기뻐서 성전 건축을 했는데 4년 만에 완성해 보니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 전에 그 휘황찬란했던 은과 금과 대리석으로 백향목으로 지었던 그 솔로몬 성전을 생각해 보니까 지금 자기들이 진 이 스룹바벨 성전은 너무나 보잘것없고 하찮하고 어떤 면에 보면 실망과 낙심에 빠져서 그들이 코가 석자가 빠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 번째 학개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너희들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이 스룹바벨 성전이 보잘것없이 보이느냐? 하찮하게 보이느냐? 너희들이 왜 실망하고 낙심하느냐? 그러면서 이들에게 다시 위로의 메시지를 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 유다 백성들은 솔로몬의 성전을 지었고 스룹바벨 성전을 지으면서도 이 성전의 참된 의미가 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성전이 뭔지를 깨우쳐 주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앙생활은요, 어떤 면에 보면 노아 시대 때에는 구원받고 난 이 노아에게 120년 동안 방주를 짓는 것이 그가 어떤 면에 보면 홍수를 면하고 구원받는 길이었다고요.
오늘날 여러분들 이 신앙생활은 뭐냐면 사실 성전을 짓는 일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전 짓는 일이 왜 중요한지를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무슨 뭐 돌성전을 짓는다, 외모로 보이는 무슨 성전을 짓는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것은 하나의 예배당이죠. 진짜 참 성전은 마음의 성전을 짓는 거예요. 마음의 성전. 눈에 보이지 않고 화려하지도 않고 금과 은으로 지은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중심에 삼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과 더불어서 내가 하나님의 비전을 함께 만들어가는 진짜 참 성전을 짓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성전을 짓는 일을 여러분들 게을리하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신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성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인 줄 믿습니다. 이 성전을 방치하면 안 됩니다. 내 성전을 보면서 보잘것없다, 하찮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오늘날 크리스찬들 가운데 보면요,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이후에 자신이 성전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을 하찮하게 여기고 보잘것없게 여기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들은 천사가 부러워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우리가 뭐예요? 비교의식에 사로잡히고 세상의 개념에 사로잡혀서 자신이 있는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전 자신을 보면서 하찮하게 여긴단 말이에요. 아이고, 사업도 제대로 못하는 주제에 공부도 못하는 이런 네가 무슨 성공했다고 하느냐고. 지지리도 못 사는 네가 무슨 인생이 행복하다고 하느냐고. 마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여러분들 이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 보잘것없는 이 성전에 우리가 무엇 때문에 예배를 드리냐고 하면서 막 낙심했던 유다 백성들처럼 오늘날 자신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자기를 하찮게 여기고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들 뭐냐면 비굴한 사람으로 여기고 비참하게 여기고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보배를 품고 있는 거룩한 존재인 걸 믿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영광스러운 존재인 걸 믿습니까? 자신을 정말로 사랑합니까? 할렐루야! 자신을 정말로 어디다 놔도 나는 제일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영광스러운 존재야. 나처럼 행복한 사람이 없어. 이렇게 여러분들 자부심이 있냐고요? 자존감을 갖고 있냐고요? 요즘에 세상의 가치를 가만히 보면요, 인생의 가치를 어디다 둡니까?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지위가 뭐고 사회적인 신분이 얼마나 높으냐, 거기에 인생의 가치를 두니까 인생이 불행한 거예요. 돈이 얼마나 많으냐, 너 일류 대학을 나왔느냐 못 나왔느냐, 너 박사학위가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인생의 가치를 두니까 비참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가 여러분들 뭐냐면 왜 비참해집니까? 왜 이렇게 우울증을 앓는 청년들이 많습니까? 왜 조현증에 걸려가지고 자기 인생을 망쳐버리고 감옥에 가는 비참한 청년들이 왜 생깁니까? 인생의 가치를 잘못 둬서 그래요. 성공과 출세의 가치를 잘못 둬서 그래요. 이 세상 것에서 많이 얻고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에 가치를 두고 인생을 살다 보니까 비참한 사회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조금 가난해도 괜찮다고 봐요. 조금 못 배워도 괜찮아요. 내가 좀 사회적 지위가 없어도요, 내 속에 만국의 보배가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 사람은 그 자체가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영광스러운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계속해서 6절부터 9절까지 반복하는 용어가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것을 왜 지금 반복합니까? 선지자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가 선지자 당신의 말을 듣고 4년 동안 피땀 흘려서 열심히 지은 결과가 이 비참하고 보잘것없는 이 성전이냐고. 막 자신을 낮추고 어떤 면에 보면 낙심하고 실망한 이들에게 학개 선지자가 다른 말을 얘기해봤자 듣겠습니까? 콧방구를 끼고 비웃을 거예요. 이것을 학개 선지자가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부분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뭐냐? 이 나라의 모든 나라의 보배가 너희 속에 임하게 될 것이다.
이 스룹바벨 성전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신이 임하게 될 것이다. 금과 은으로 짓지 못했더라도 어떤 면에 보면 대리석으로 아름답게 그 휘황찬란한 성전을 짓지 못할지라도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 더 영광스러운 성전이야. 이걸 현대말로 바꾸면 이거예요. 여러분이요, 여러분들 서울대 못 나오고 여러분들 사업 잘해서 수십억 수백억의 재산을 갖지 못한다 할지라도요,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같이 인기 있고 막 성공하고 출세했다라고 자랑할 것이 없어도요, 만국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세상 사람보다 뛰어난 존재고 영광스러운 존재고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치관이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들 보면요, 사람이라고 하는 이 가치는 내가 무엇을 내 속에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내 속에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이 인간이라고 하는 그릇이잖아요. 이 그릇 속에 여러분 물을 담으면 물그릇이에요. 여기에 곡식을 담으면 곡식 그릇이에요. 그러나 이 그릇 속에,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만국의 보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체가 영광스러운 존재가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는 거예요. 말씀을 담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말씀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을 내 속에 모시고 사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천국을 내 속에 담고 있는 사람은 천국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이 영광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만국의 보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이 당시에 1차적인 것은 스룹바벨이에요. 여러분들 이 스룹바벨은 여러분들 잘 아는 같이 그 족보를 따다 올라가면요, 이 다윗의 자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왕국이 끊어진 것 같지만 아니었어요. 계속 이어졌어요. 그래서 스룹바벨을 통하여 여러분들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성전이 지어지고 그 전이 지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고 사무엘하 7장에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 성전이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성전이 이 땅에 지어져요. 그럼 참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 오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자, 여러분들 보면 금과 은이 성전에 가득 있어서 영광이 충만한 게 아니에요. 솔로몬 때에 여러분들 보면 솔로몬 때에는 그 성전 안에 뭐가 가득했어요? 그 당시에 보면 성전 안이 다 뭘로 이렇게 덮어놨냐면 금으로 다 덮어놨어요. 황금으로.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성전에 다 보기만 해도 사람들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왜요? 바깥에도 황금, 또 여러분들 대리석, 또 안에도 들어가 보니까 황금으로 다 이렇게 아주 한마디로 하면 앞뒤를 다 발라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만 바라보면 그 황금 때문에 사람들이 막 가치가 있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전, 황금으로 꾸며진 그 집, 대리석으로 꾸며진 그 집, 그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혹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성전을 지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대리석으로 치지를 않으셨어요. 그리고 금, 은, 보화로 해놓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스룹바벨 성전에는 법궤도 없어요. 또 그 교회는 여러분들 지성소도 없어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나서 법궤도 없지요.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도 없지요. 하나님을 만나는 뭔가 이런 것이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이게 무슨 하나님의 성전이냐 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보잘것없는 이 스룹바벨 성전, 어떤 면에는 나무로만 지어있는 이 아무것도 아닌 이 성전이 무슨 하나님의 성전이냐고 자기들끼리 막 서로 낙담하며 원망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 성전이 은과 금으로서 영광이 충만한 성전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성전을 내가 만들어주겠다.
여러분, 그래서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은 황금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목수의 아들로 왔어요. 그리고 흠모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신분이나 여러분들 그 영광의 재료나 여러분들 금은 보화로 막 예수님께서 막 휘황찬란하게 여러분들 휘감고 이 세상에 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어요? 낮고 천한 몸으로, 하찮은 여인을 통해서 목수의 아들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자라나는 곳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나사렛이란 아주 보잘것없는 달동네 같은 그런 모습에서 예수님이 자라났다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무슨 뭐 납비 학교를 다녔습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S 무슨 대학을 다녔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은 목수일을 하면서 평생 낮고 천하게 목수일하면서 소년 가장이 돼서 그렇게 살았다고요. 흠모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요. 성령이 그 속에 임하시고, 그리고 이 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나중에 보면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로 예수님이 등극하시는 거예요. 이전에 임하는 영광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외적인 화려함과 외적인 크고 위대하고 여러분 장엄한 이것을 추구하면 그것은 가짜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진짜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는 거예요. 만국의 보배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금은 보화로 막 꾸며놓은 그 법궤가 내 안에 없어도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법궤인 줄 믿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이 스룹바벨 성전은 어쩌면 하찮하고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 시대에 이 성전을 헐러버려라. 이 성전이 헤롯 성전이겠죠. 이 성전이 너희들을 하나님 만나는 곳이라고 착각하지 말라. 내가 바로 성전이야. 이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내가 새로운 성전을 지으리라. 보잘것없고 하찮하게 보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천국문을 열어놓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래서 만국의 보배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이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더 크리라. 그리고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솔로몬 성전의 그 영광보다도, 다시 말하면 그 성전에 구름이 머물고 있고, 그곳에는 떡병이 있고, 그곳에는 법궤가 있고, 그곳에는 여러분들 일곱 등대가, 촛등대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더 영광스러울까요? 아니면 스룹바벨 성전에는 법궤도 없습니다. 촛대도 없습니다. 어떤 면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스룹바벨 성전이 더 영광스럽다. 그걸 더 나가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만든 이 성전은 그 문도 없습니다. 법궤도 없습니다. 사람들 볼 때에 하찮은 것 같이 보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와 은혜가 예수 안에 충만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비밀을 여러분 깨달아야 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뭐를 지어가느냐면 거룩한 성전을 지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서 누리는 거예요. 안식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금은 보화 때문에 평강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지위가 높아지고 세상에서 돈 많다고 그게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행복한 건 그런 것 있으나 마나 예수 한 분이면 됩니다. 예수 한 분이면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쁨을 누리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얘기를 해요. 로또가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하는, 그 전에 보면 이 길거리에 다 가면 로또 이렇게 파는 이런 상점에 당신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다. 그리고 로또 한 장만 사서 이 로또가 당첨되면 그게 60억이 되고 30억이 되면 네 인생 바꾼다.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막 줄을 서가지고 그 로또 복권을 막 삽니다. 여러분들 1등이 당첨됐습니다. 정말로 행복할까요? 아마 10중 8구 여러분들 가운데 그렇습니다. 나 30억짜리 로또만 당첨되면 내 인생은 핍니다. 내 인생은 정말로 이때부터 인생 역전입니다.
그래서 어느 기자가 로또 1등을 당첨된 사람들을 조사를 했답니다. 근데 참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로또 당첨 1위를 꼽혔던 사람들이 로또 당첨 입구로 행복의 시작이 아니라 불행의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아, 갑자기 내가 30억 돈을 당첨이 됐는데 이제부터 인생 행복이야. 내 인생은 이제부터는 신나는 일만 있을 거야. 나는 이제 행복한 인생을 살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돈벼락을 맞고 보니까요, 이제는 행복이 아니라 두려움이 대상이 된 거예요. 이 30억 때문에 직장을 못 다니겠는 거예요. 왜요? 누군가 내 뒤를 자꾸 쫓아와서 그 30억 현금을 뺏어갈까 봐 문을 막 꼭꼭 걸어 잠그고 밖에도 못 다니고, 그래서 야, 이게 소문나서 강도가 내 집에 들어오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애들하고 다 뭐냐면, 야, 학교 정리하고 직장 정리하고 우리 아무도 없는 차 강원도에 가서 살자. 그래가지고 숨어서 숨어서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러다가 이 남편이 돈이 많으니까 뭐예요? 바람이 났네. 그래가지고 뭐 예쁜 여자들하고 놀다가 보니까 이제는 뭐예요? 가정이 다 파괴돼버리고 돈 다 잃어버리고, 그러다가 또 남편이 이게 또 술 한잔 먹고서나 돈 있다고 큰 소리 치다 보니까 사기꾼에게 만나가지고 돈 쫄딱 망해버렸네. 다. 그 나중에 보니까요, 로또 1등에 당첨된 사람이 거지로 살고 가정 다 파괴되고 직장 다 잃어버리고 비참해졌다는 거예요. 그게 기자의 설문조사의 결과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인생의 역전은 로또에 있지 않습니다. 만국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내 인생이 역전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지옥 갈 내 인생을 천국으로 가게 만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내 인생의 아픔과 고통과 저주의 인생을 축복의 인생으로 바꾼다고요. 가난한 자를 부한 자로 바꾸는 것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을 정말 여러분들 뭐냐면 실망과 낙심에 빠져서 살 가치도 있고 의미도 없고 아무 가치도 없다고 생각한 우리 자신을 다시 희망의 사람으로, 다시 비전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짜 영적인 로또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잘 믿으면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그냥 더 풍성하게 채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진짜 여러분 인생을 바꾸고 인생을 역전시키게 만드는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만국의 보배시고 그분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이 인생의 가치가 아닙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고 사람들에게 인기와 명예를 얻는 것이 인생의 가치가 아닙니다. 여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하소서. 참다운 인생의 가치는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만국의 보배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품고 있을 때에 인생의 역전이 일어나고 내 인생의 의미를 찾게 되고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 가치와 의미를 발견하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